보낼 편지를 쓰고 있는 영국의 초등학생들. 익숙한 이메일 대신 손편지를 쓰는 이유는 편지를 받을 친구가 좀 특별하기 때문입니다. 편지는 지역 요양원에 거주하는 어르신들에게 배달되는데요. 이들이 바로 학생들의 팬팔 친구죠. 서로 모르는 사람들끼리 손편지를 주고받으며 친구를 사귀는 펜팔이 교육 현장에 활용되며 세대 차이를 극복하는 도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열 살인 마야와 아흔살 어르신 마가렛은여살 나이 차이에도 친구가 됐습니다. I'm 97 years old and I've asked my son to write this 학생들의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고 지역 사회 노인들의 외로움을 덜자는 취지로 작년에 처음 펜팔 프로그램을 도입한 영국의 프랑슈 초등학교. Hello, my name is Nancy. I'm eight years old, and this is my letter from Olive. For one holiday in July 1963 at Western Supermave, we were on the beach, sunbathing, and saw four famous young men. 5개월 동안 편지만 주고받다가 지난 크리스마스 때 처음 친구의 얼굴을 보게 됐습니다. 편지를 통해 서로를 속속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친밀함은 금세 싹텄죠. 미국 롱펠로우 초등학교 학생들도 최근 펜팔 친구들을 처음 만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손편지를 통해 서로 친구가 된 세대들. 펜팔은 노인 세대들의 외로움을 크게 덜어주는 한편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를 이해하는 기회를 주며 세대와세대를잇는 새로운 다리가 되고 있습니다.